안녕하세요. 갑니다. 지금 경정공원으로.
말이 없어졌어.
300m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어? <laughs> 나 원래 말 없어.
이어서 110m 앞 우회전입니다.
아니야. 방금 전까지만 해도 엄청
분홍색 차선으로
아니,
떠들었잖아.
주행하세요.
이거 신경 쓰느라 정말. 잘 나오나.
그거를 어디 딱 세울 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야 내가 말을 하지.
거기 어디 끼우는가 뭐 그런 식으로.
잠시 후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110
카메라만 켜면 말이 없어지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이겠지.
그것은 is your feeling. Because it's your feeling. 너의 기분 탓이야. <laughs> 맞는 영어인지 모르겠지만 it's your feeling.
맞지? 오늘 저희가 갈 곳은 어디죠?
오늘 저희가 갈 곳은 어디냐면요. 미사 경정공원이라고 있는데 공원이 하나. 거기가 진짜 좋아가지고, 그치?
어.
그래서 맨날 가자고 노래를 불렀더니 드디어 오늘 한번 가주네요.
아 진짜 왜 이렇게 나쁜 사람으로 만들어 항상.
아, 맞아. 그건 아니야.
항상 노래를 부르면 바로바로 해주는 건데.
맞아, 맞아. 그건 맞아.
물 가고 싶다 하니까 바로 계곡 가고.
맞아.
나 다리 새까맣게 다 타가지고 살점이 뚝뚝 떨어지.
그건 맞아. 그건 맞아. 근데 뭔가 내가 맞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아, 진짜 웃기네.
하루 종일 티격태격.
아니야.
영상 나중에 쓸 거 있을까 모르겠네.
없어. 나 지금 이거 내가 편집할 생각에 벌써 머리가 아파. 많이 찍으면 찍을수록 힘들더라고.
머리가 띵.
머리가 띵.
근데 아마도 내 생각에 가는 길에 뭔가 이슈가 생기지 않으면 영상 가는 길 거는 진짜 몇 초 남기고 다 덜어내고 쓰지 않을까.
어, 어, 어. 그것도 맞아.
음.
네, 이렇게 조정사거리에 왔고요. 저렇게 미사 경정공원이 있습니다. 여기 바로 내려가면은 이렇게 주차장이 보이고, 이 주차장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거의 한가운데에 위치해 있어요.
안내를 종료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회전 해가지고 들어가야 됩니다. 공원 쪽으로. 그다음 그 조정 경기장을 삥 둘러서 놀 수 있게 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봄에 와도 엄청 이쁠 것 같아요. 봄에는 안 와봤는데.
한국의 스위스 상태.
<laughs> 나 스위스 그럴수록 더 가고 싶어져, 오빠. 여기가 화장실이 매점 쪽에밖에 없어가지고 그 사람들이 많이 돗자리 피고 막 차박하고 있는, 차크닉하고 있는 곳에서 화장실까지 오려면 걸어서 한 15분 걸렸나 그때?
그랬을걸?
그치?
아, 여기 자전거 대여소도 있어.
엄청 오래 걸려요. 자전거. 여기 진짜 이 근처 사시는 분들이면은 한번 오시는 거 완전 추천드립니다. 엄마.
그때 우리가 여기서 여기다가 차를 댈까 하다가 여기 왼편에
응, 응,
그러다가 여기 차 대는 게 맞아?
응,
이러다가 올라갔었잖아.
응. 맞아. 이렇게 한 차를 만나면 거의 한 차가 못 지나갈 만한 느낌으로 외길이에요. 외길.
여기
와, 이렇게. 와, 너무 예뻐요, 지금.
일단 차를 돌릴게요.
네.
괜찮아, 이거 좀 낮아졌다.
괜찮은 것 같다. 딱이다. 좋아요.
이때 세부 조정은 내려서 하자.
좋아요.
내려서 한번 쭉 보고.
좋아. 여기가 이렇게 도로 폭이 좁아가지고 좀 마주오는 차를 만나면 좀 긴장이 되는 길 중에 하나입니다. 다행히 아직까지 한 차 만난 거 말고는 차를 만나진 않았네요. 오, 한번 주차를 하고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차박을 하고 있고요. 보통 요런 느낌입니다. 테슬라 차박은 요런 느낌이에요. 엄청 좋죠? 진짜 전기차가 차박하기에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 괜찮아요. 이렇게.
안에도 살짝 보고.
안에 좀 정리하고 찍어야겠어. 이렇게 보통 문을 열고 차박을 하는데요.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이게 자충 매트라고 하나, 오빠?
응.
자충 매트라고 해서 공기가 자동적으로 이렇게 채워지는 매트인데 여기가 공간이 진짜 넓어요. 앞에 그 뒷좌석을 다 내리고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진짜 완벽하게 거의 침실처럼 쓸 수가 있고 저 꼼지박?
꼼지락.
꼼지락?
<laughs> 공지방 아니고.
<laughs> 꼼지락 뭐라고 하지 저거를? 꼼지락 판때기? 네이버 스토어에서 파는데 저게 평탄화하는 그거라고 해가지고 샀는데 훨씬 자기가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의 침실이 완성이 됩니다. 최고입니다. 같이 한번 올려주세요. 따봉 최고입니다. 네, 여기까지 그러면은 하고 한번 다시 정리할 건데 이렇게 엄청 풍경이 이쁩니다.
이제 정리하자.
이렇게 지금 차에 앉아서 밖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차입니다, 차. 좋네요. 좋아요. 차크닉 추천합니다. 차박보다 차크닉이 훨씬 더 맘도 편하고 준비할 것도 좀 덜하고 좋은 것 같아요. 와, 저기 윤슬이 반짝반짝거리는 게 이쁘네요. 그러면 지금까지 그묘희 리포터의 차박 여행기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묘희.